청취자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청취자님께서 보내주신 글인데요. 말씀 안에 있는 우리의 참된 소유. 아, 제목부터 흥미롭죠? 이걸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신명기, 시편, 이사야, 그리고 마태복음 이 네 성경 본문을 통해서 소유라는 개념을 한번 깊게 파보는 건데요. 보통 소유하면 뭐 물질적인 걸 떠올리잖아요. 근데 이 자료는 좀 달라요. 우리가 누구에게 속했는지, 또 무엇으로 살아가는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. 자, 이 본문들이 말하는 그 진짜 소유의 의미 한번 같이 파헤쳐 볼까요? 첫 번째는 신명기 29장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광야 생활 거의 끝나갈 때잖아요. 그때 하나님과의 약속, 그 언약을 다시 확인시키면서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. 근데 이게 지켜 행하는 것이 어떻게 소유랑 연결이 될까요?
아, 여기죠. 정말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요. 소유가 단순히 내가 뭘 이렇게 갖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보다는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하는 그 관계, 관계적 소속으로 나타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실천할 때, 그때 비로소 그분의 백성으로 소유되고 또 그분의 보호와 인도를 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. 결국은 순종을 통해 정체성이 확립되는 것, 그걸 소유라고 보는 거죠.
아하, 내가 뭔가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소유된다. 그런 관점이군요. 네네. 와, 이거 상당히 신선한데요? 그러면 이 공동체적인 언약에서 이번엔 시편 119편으로 가보면요. 이건 아주 개인적인 차원으로 들어가요. 시편 기자가 정말 극심한 고난 속에서 주의 말씀이 자기 위로고 또 가장 귀한 소유다 이렇게 고백하거든요. 아니, 보이지 않는 말씀이 어떻게 실질적인 재산, 뭐 소유가 될 수 있을까요?
네. 바로 그 지점이 소유 개념이 한 단계 더 깊어지는 부분입니다. 뭐랄까 세상 모든 걸 다 잃은 것 같은 그런 절망 속에서도요. 하나님의 법도, 그 말씀이 내 영혼을 살리고 위로와 소망을 주는 실질적인 자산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물질이 줄 수 없는 그런 가치를 말씀 안에서 소유하게 되는 경험이에요. 어떻게 보면 절망 속에서 붙잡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현실이 되는 겁니다.
아, 절망 속에서의 나침반 같은 거군요. 네, 그 내면의 자산이라는 관점 아주 인상 깊습니다. 그럼 세 번째, 이사야 56장으로 넘어가 볼까요? 여기서는 이 개념이 더 넓어지는데요. 이사야는 혈통이 중요하지 않다고 해요. 오히려 안식일을 지키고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는 사람이라면 그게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과 복, 그러니까 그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거죠.
여기서 소유는 또 어떻게 확장되는 건가요?
네, 여기서는 그 행함 자체가 소유의 방식이 되는 겁니다. 하나님의 성품이신 정의와 공의를 우리 삶에서 실제로 구현하는 것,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과 복을 누리고 또 그분의 나라에 참여하는, 그걸 소유하는 길이라는 거죠. 개인적인 믿음을 넘어서서요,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는 그 삶 자체가 천국을 미리 소유하는 경험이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와, 그러니까 그냥 믿는 걸 넘어서 정의롭게 사는 삶 자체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행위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4장입니다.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잖아요. 그리고 제자들은 모든 걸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고요. 이게 이 모든 이야기의 정점 같은데요. 뭘 말해주는 걸까요?
네, 여기서 소유의 개념이 이제 정점에 이릅니다. 완성된다고 할까요? 예수님은 삶의 진짜 근원이 물질, 즉 떡이 아니라 영적인 양식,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을 당신의 삶으로 직접 보여주셨죠. 그리고 제자들은요, 세상의 소유, 그걸 내려놓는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, 그분 자체를 따름으로써 영원한 생명, 하나님 나라라는 궁극적인 실제를 소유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기죠. 우리에게 또 청취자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, 정말로 소유하기를 원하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하는 질문입니다.
네, 본문을 이렇게 쭉 따라와 보니까요. 소유라는 단어의 의미가 정말 크게 바뀌는 것 같아요. 뭔가를 내 손에 쥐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속하는 것, 신명기, 또 그분의 말씀을 붙드는 것, 시편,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아내는 것, 이사야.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, 마태복음. 아, 이런 쪽으로 무게중심이 옮겨가네요.
맞습니다. 정확히 보셨어요. 이 자료들이 일관되게 제시하는 핵심은 이거죠. 우리의 진짜 정체성, 또 안정감, 삶의 의미 같은 것들이요, 눈에 보이는 어떤 자산 목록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, 그리고 그분의 원칙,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삶 속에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뭘 가졌느냐가 아니라 내가 누구에게 속했고 또 무엇을 추구하며 사느냐가 우리의 진짜 부요함을 결정한다는 거예요. 청취자님께서는 오늘 이 관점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어떻게 좀 보게 되시는지 궁금하네요.
네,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님께 이런 생각할 거리를 좀 남겨드리고 싶습니다. 만약 성경이 말하는 이 참된 소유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축적이 아니라 관계와 헌신, 그리고 따름에 있다면 말이죠. 이 관점이 청취자님의 일상 속 선택들, 예를 들면 시간을 어떻게 쓸지, 관계를 어떻게 맺을지, 아니면 나 스스로가 얼마나 풍요로운가를 느끼는 그 기준 같은 것에 어떤 작은 변화라도 가져올 수 있을까요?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